아, 오! 오, 이런 곳이야. 후지티비예요. 후지티비랑 다이버시티. 저희 지금 수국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수국이 또 이쁜 곳이 있, 있다길래. 뭐, 私の言葉わかった?
아, わかんなかった. 모르겠어요. <laughs> 아, 천천히 말해주세요. 다시, 다시 말해주세요.
오와리, 오와리. 짜자잔! 이런 곳입니다. 난 또, 심보르 프로무나도.
심보르. 심보르 프로므나드. 공원.
아, 공원 이름. 와, 이게 이렇게 야생으로 키울 수 있는 거였습니다.
오.
난 이거 그 꽃다발로밖에 못 봤는데 여기는 이렇게 길가에 널려 있습니다.
ずらしたよ。
이쁘죠?
어, 아지사이. 이름
아, 日本語の名前で 아지사이.
아지사이. 맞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 네, 여기 뒤에 수국입니다. 아주 아주 예쁘죠?
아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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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네, 요런 느낌의 카페입니다. 네. 비가 오면은 못 들어올 것 같네? 요런 느낌입니다. 특이하죠? どこどこ? 어, 혼또다. 이런 곳입니다.
かわいい犬.
あ、いえ、これどう 일해요.
아, 일요일, 어, 일? 일요일엔 일이지. <laughs> 와, 와, 여기 이쁘다. 오, 이거 뭐야? これ何?
なんだこれ。
何何何?
なんだろうね。
들어왔습니다. 何階ですか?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실 때는 손잡이를 잡고.
行ってみてもいい?
うん、いいよ、いいよ。
ドラえもんデパート。ドラえもん。私ドラえもん好き。 와, 이거 かわいいだ.
かわいい。うん、うん。
어, 카, 카, 어, 이거다. 아, 아, でも高い.
ね。
와, 이것도 귀엽다. 오, 도라에몽 닌교. 여기 연도별로 인형이 쫙 있습니다. 짱짱짱. 이렇게 연도별로 있어요. 최근 것까지. 와, 이거 귀엽다. 책도 있어. 이거. 히미츠도구 데베카. 티셔츠도 있어요. 만화 그림이 그려져 있네. 귀여워. 지유에서 바지 두 개 샀는데 천구백구십 엔에 샀습니다. 짱이죠.
あっちにある。
음. 지금 자유의 여신상이랑 레인보우 브릿지 보러 갑니다. 어, 하늘 진짜 예쁘게 나온다. 와. 오, 사랑의 락이다. 사랑의 락.
本当だ。あ、<laughs>
一緒にする? <laughs> 아, 아, キモい. 와, 진짜 예쁘다, 근데.
じゃあ、
今ちょうどいい.
ねえ、ほんとちょうどいい。
이런 느낌입니다. 저기 올림픽 이것도 보여요. 오륜기. 水族館もある?
あるよ。
어, 最高最高. 와, 음, もっと綺麗になりました.
綺麗だよね。うんじゃん。
어, 여기 行けない?
あ、ここはいけないね。
이쁘죠?
와, 이거 맛있겠다. 짠. 음, 음, 오이시? 음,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음, 안 고소워. 약발이 오이시. 음. 오, 완전 장난 아니죠? 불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 이제 여덟 시가 지나서 다 돌아가는 시간이에요.
海辺はすごいわ。
何する動画です。 <laughs> 음, すごい. 오, すごい. 이제 집에 돌아갑니다. 진짜 오늘 열두 시부터 츠키지 시장 갔다가 여기 오다이바에 왔다가 정말 알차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재밌었어요. 언니, お疲れ様でした.
안녕. 다시 お疲れ様でした。 다시 하코네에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行こう行こう. 지금 신주쿠 교엔 마에 갑니다. 아니, 신주쿠 교엔 갑니다, 지금. 저거를 건네야 돼. 어, 저쪽인 것 같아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안 받고 있다가 재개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많이 붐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샌드위치를 사서 갈 겁니다. 야, 그러니까 밖에서 먹어도 괜찮겠는데, 여기 앉아서? 짜자잔, 나왔습니다. 이거 들고 이제 가볼게요. 완전 공포 영화에 나올 만한 공원 같아. 그치 않냐? 그 경성학교에 나올 만한. 그치? 나도 이 입장권 사야 됩니다. 아, 이거 사, 야, 오백 엔이야? 왜 이렇게 비싸? 저랑 똑같은 짓을 하시네요. <laughs> 입장 완료. 그니까. 야, 좋다, 근데 여기. 아, 왔습니다. 신주쿠 교엔에. 갈까요? 여기 엄청 크나 봐. 야, 소나무가 되게 가짜같이 생겼다. 예, 여기 돗자리 깔 거예요. 이쪽에 그늘인 것 같은데 이쪽에 깔까? 일본에서 이렇게 피크닉을 할 줄이야. 진짜 맛있겠죠, 이거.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그치?
음,
딱 뭔가 내가 원하는 피크닉의 그런 맛이야.
대박인데? 진짜? 그 언니 너 채널 구독한대.
아, 진짜?
나한테 말했어.
안 알려줬는데?
응, 나 안 알려줬어. 그 언니가 유튜브로 그 많이 챙겨본대. 도쿄 브이로그 막 이런 거.
응, 응, 응. 처음 만났을 때?
그래서 그래서 너무 재밌다고 말해달라고 그랬어.
응. 아, 진짜?
응.
응. 전신할래 아니면 이걸 할래? 이게, 이거. 어.
안 그랬다고.
이게 특히 공원에서 되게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
얘기를 많이 해서.
별 얘기도 안 했는데, 그치? 아, 여기 왔습니다. 아, 이런 느낌입니다. 한국 카페 왔습니다. 이렇게 크로플도 팔아요. 얼마야? 야, 생각보다 안 비싼데? 자, 나왔습니다. 완전히 인스타 감성. 한국 인스타 감성입니다. 마스크 쓰고 마실 거 아니잖아요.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제가 지금 여기가 아파가지고 영상이
아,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빨대를. <laughs> 아, 그래요. 마스크 쓰고 마시는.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어, 좋다, 좋다. 오늘은 아카사카에 있는 한국 식당을 갑니다. 청솔이라는 곳인데 뭔가 진짜 유명한가 봐요. 오, 여기 앞에 경찰 있던데 이거 뭐야? 뭐지?
네, 비 온다 그래가지고 우산 챙겨왔는데 완전 쨍쨍해요. 갑자기 비쿠 카메라가 나왔습니다. 아파트에 여자 사진 있잖아요. 이 사람이 사장이래요. 사진만 봐도 좀 특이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웅장한 오피스가예요. 여기 다 한국 식당입니다. 어, 여기 런치 메뉴 파네요. 이렇게 있는 거죠. 요새 또 한국 음식이 유행이래요. 여기 딱 가보자고 해야겠다. 슈퍼. 여기입니다. 여기가 그렇게 맛있대요. 들어가요. 자, 이거 돼지갈비 시킬 거예요. 맛있겠죠? 메뉴. 여기 한국 식당은 아주 없는 게 없습니다. 다 팔아요. 와, 이거 진짜 한국 맛 날 것 같아요. 생긴 게 딱. 오. 이렇게 불이 약해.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バイト終わってから自分で来ちゃいそう、ここまで。
<laughs> 진짜 한국 맛 납니다. 한국 맛. 진짜 이거는 진짜 맛있어. 내가 먹었던 것 중에 최고. 하나, 둘, 셋. Good! 오, 여기인 것 같아요. 여기가 콘서트장인 것 같아요. 사람 많은 거 보니까. 이런 느낌입니다. 드링크바도 하나 받았어요. 육백 엔. 서브웨이 갈 거예요. 이거 피자도 있어요, 피자. 미토 타코스. 메뉴가 좀 다르네, 한국이랑.
나왔습니다. 이거 새우 아보카도입니다. 여기는 쿠키가 없어요. 포테이토밖에 없습니다. 실망. 너무 부실해요, 한국 거에 비해. 여기 음료 리필도 안 됐네.
진짜?
없잖아. 아니, 이거 엄청 작지 않냐? 엄청 작아요.
세상에.